최근에 어떤 신문에서 구십일 세로 은퇴한 맥도날드 최고령 할아버지 알바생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김병조의 단맛 쓴맛 이번 시간에는 실버에 의한 외식이라는 제목으로 외식업계 인력난 해소 방안에 대해서 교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십여 년 전입니다만은 어떤 피자 회사, 유명한 피자 회사 사장과 식사를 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 피자 업체 사장이 이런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알바생 다루기가 너무 힘들다. 사실 그 피자 브랜드는 유명한 글로벌 브랜드였어요. 그러면은 뭐냐, 이 직원들의 업무 관련된 매뉴얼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알바생들이 매뉴얼대로 하지 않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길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사장님, 골치 아픈 젊은 알바생 쓰지 말고 좀 나이 든 실버 세대들을 활용해 보세요 이랬어요. 그랬는데 그 사람 뭐 별로 뭐 반응이 시큰둥하더라고요. 제가 사실 그 이야기를 할 때는 이미 그때 당시에 일본의 유명한 수제 햄버거 브랜드 모스버거가 이 실버 인력을 활용해서 성공을 해서 일본에서는 센세이션을 일으킨 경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 일본 모스버거가 매장에 서빙하는 인력을 백 퍼센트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활용했어요. 실버 세대를 활용했는데 그 성공한 이유를 모스버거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실버 세대는 예의 바른 태도와 말투, 이게 몸에 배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매장에서 고객과의 충돌을 최소화할 수 있는 이것이 가장 큰 장점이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죠? 산전수전 다 겪고 인생 살 만큼 살았기 때문에 고객이 걸어오는 클레임, 불편, 불만 사항에 대해서 대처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 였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모스버거에서 그런 분석은 하지 않았지만 제가 나름대로 분석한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grandfather, grandmother과 이 손주들과의 관계예요. 여러분, 아버지, 엄마는 아이들에게는 뭐랄까 좀 거북한 상대, 왠지 반항심이 생기는 그런 상대입니다. 왜 그러냐? 아버지, 엄마는 늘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물론 교육 차원에서 그랬지만 아이들을 늘 간섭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에게는 엄마 아버지는 거리를 두고 싶은 존재이지만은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귀여운 손주들, 아이고 내 새끼 내 똥강아지 그러면서 아이들의 응석을 다 받아줍니다. 그래서 손주들과 할아버지 할머니는 굉장히 친숙한 관계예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 할머니 알바 하시는 분들이 매장에서 아이들이 뭘 먹는데 뭘 잘못하면은 좋은 말로 이렇게 타이르면은 그걸 다 받아들이더라는 겁니다. 실제로 요번에 은퇴한 구십일 세 맥도날드 할아버지 알바생도 인터뷰에서 그런 말을 합니다. 아이들이 막 매장에 침을 자주 뱉는데요. 그래서 좋은 말로 그걸 타일렀더니만은 고치더라는. 이게 바로 실버 인력을 홀서빙 인력으로 활용하면은 좋은 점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실버 세대는 물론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분들도 있지만은 무료해서 할 일이 없어서 그래서 시간을 보내는데 뭔가 일을 한다는 데 의미를 두고 알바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어떤 장점을 갖고 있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요, 정신적으로도 여유가 있어요. 그러면은 손님을 접대하는 태도부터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세 번째 좋은 점입니다. 자, 우리나라도 한 십여 년 전부터 그 일본의 모스버거 성공 사례를 벤치마킹해서 실버 인력을 홀서빙 인력으로 활용하는 브랜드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게 서울역 케이티엑스 타는 홀에 맥도날드, 롯데리아 이런 햄버거 매장이 있는데 거기 서빙하는 분들 전부 다 머리가 희끗희끗한 칠십, 팔십 대 할아버지 할머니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많이 확산되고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외식업계에서 실버 인력을 활용하는 이 자체가 뭐냐면은 역발상이에요. 햄버거 가게 그러면 그게 대표적으로 젊은 세대가 주 소비자인데, 그렇다고 해서 서빙하는 인력을 젊은 사람을 써야 된다. 이건 고정관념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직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실버 세대를 매장 인력으로 활용함으로써 인건비도 줄이고 고객들에게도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서 성공하는 외식업체가 되도록 바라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